자, 여러분, 어, 삼 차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진작에 이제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에 뭔가 소리가 조금 잡음이 엄청나게 들어간 상태로 녹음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다시 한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어, <clears throat> 저장 버튼을 누르지 않아서 조금 힘들어하는 친구들인데 저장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죠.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피라미드를 만들어 봤어요. 선생님이 피라미드를 만들면서 어, 명령어가 조금 개선이 됐는데 그 옛날 버전의 명령어로 선생님이 잠깐 잘못 알려드린 게 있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화면을 보면, 자, 여기 화면을 보면 이 정 명령어가 있죠? 정사각형으로 이제 명령어를 할 건데 십, 십, 십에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위에서 봤을 때 십, 십이고 여기가 일 층부터였어요, 여러분. 일 층부터. 그런데 예를 들어 여기를 영, 영이라고 시작한 다음에 영 층부터 시작한 다음에 여기다가 and and하고 z가 일보다 크다, 뭐 영보다 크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중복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이것도 바보 같은 거예요. 이 층부터 쌓고 싶다고 이부터 할 거면 차라리 여기를 그냥 지워버리고 여기를 그냥 이부터라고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정명령어 안에 저것이 포함된 것인데 어, 선생님이 옛날 버전의 명령어랑 이제 집합 논리를 사용해서 설명하다가 그렇게 설명했는데 어쨌거나 요렇게 쓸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예를 들어 오 층부터 하고 싶으면 요렇게 오 층부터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굳이 and 명령어를 사용해서 안 해도 되겠죠. 그런데 오늘 이제 and 명령어를 사용하는 거를 본격적으로 배울 거니까 뭐 완전히 쓸모없다고 할 수는 없겠는데 어쨌든 코딩은 효율적으로 코딩을 해야 되고 명령어가 하나라도 더 짧은 게 당연히 효율적인 거니까 네, 이렇게 떠 있는 걸 볼 수 있었어요. 자, 어쨌거나 우리 일 층부터 만드는 거니까 다시 명령어를 일로 바꾸고 실행해 보면 계속해서 우리가 이 정직구원 명령어를 통해서 레벨업을 하고 있으니까 어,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요렇게 위에서 봤을 때 위에서 봤을 때 이제 이렇게 위에서 보면 잠시만요. 여기가 십, 십이란 얘기죠. 요, 요 가운데 여기가 십, 십이고 층이 점점 점점 이렇게 커지면서 피라미드 모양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자, 그런데 명령어를 보면서 이해를 해보면 이쪽으로 올까요, 우리?
Z가 만약에 일이면 어떻게 되죠? 일 층일 때는 십사만큼 좌우로 늘어나서 큰 사각형이, Z가 이면 십삼만큼 이렇게 오다가 예를 들어 십이 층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값이 얼마가 돼요? 삼이 되니까 중심으로부터 시작해서 삼씩밖에 못 늘어나니까 이렇게 조그마한 게 그려지겠죠. 그 다음에 뭐 마지막으로 이제 Z가 십사 같은 경우에는 하나 늘어나니까 마지막은 아니죠. 이렇게 좌우로 하나씩 늘어나서 이렇게 될 테고, 만약에 Z가 십오가 되면 빵만큼 늘어나라니까 늘어나지 말고 하나만 만들어라 해서 꼭대기에 이렇게 하나가 찍히는 거예요. 그래서 피라미드의 기본적인 작동 원리가 되었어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Z를 그냥 Z를 써보시면은 금방 눈치가 채진다 그랬죠, 선생님이. 그래서 이렇게 그냥, 그냥 Z를 눌러보면 이렇게 층이 올라갈수록 이렇게 점점 점점 커지는 건데, 여기를 십오 마이너스로 했으니까 층이 올라갈수록 이제 점점 점점 좁아지겠죠. 그죠? 컷 빠져나가는 게 많으니까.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요 오늘 만들려고 하는 거는 피라미드의 내부를 비게 만들려는 거예요. 나중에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창의 작품을 만들긴 할 건데, 자, 이렇게 피라미드 내려오셔서 Shift를 누르면 중력이 작동하고 더블유에이에스디를 이렇게 움직일 수 있죠. Alt를 누르고 안으로 백날 뚫고 들어가 봐야 안에가 다 채워져 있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여러분? 한 가지 예를 들어 볼 테니까 한번 볼게요. 화면 봅시다, 우리. 자, 이거를 십오 마이너스 Z인데 여러분들 이번에는 이게 여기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데, 말, 말한 대로 여기가 일 층부터 쌓는다 그랬는데, 만약에 여기를 Z가 십보다 작은 걸 쌓아라 이렇게 해보겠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피라미드를 만들, 아, and를 두 개 해야 돼요, 여러분. 어, 선생님이 여기 잠깐 여기 and and로 해야 돼요. and and. 자, 근데 어쨌든 나오긴 했는데 여러분들 and and로 하시고, 그러면 위에가 이렇게 잘려져 나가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계속해서 십 층보다 밑에, 구 층보다 밑에, 팔 층보다 밑에 이렇게 하다 보면 사각형들이 쌓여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지금 요 사각형 모양, 그죠? 여기 사각형 모양이 음, 쌓여서 있기 때문에 안에가 비었어요, 안 비었어요? 꽉 차 있는 형태가 된다 이겁니다. 괜찮겠죠? 그러면 우리가 안에를 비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교재를 한번 볼게요. 여기 피라미드처럼 안에다가 뭐 무덤도 놓고 계단도 놓고 하고 싶은데 안에가 꽉 차 있으니까, 자, 선생님이 해놓은 코드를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잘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있는 걸 쓰고 싶으면 이렇게 끌고다가 여기다 붙여넣기 하시면은 어, 수정할 수 있죠. 자, 수정해 볼 건데, 자, 요거 한번 먼저 봅시다. 십 콤마 십에다가 일 층부터 시작해서 팔 마이너스 Z, 즉 팔 층짜리 피라미드를 한번 만들 건데, 세미콜론 다음에 아이템 번호가 영 번이에요. 여러분, 영 번은 투명 블락입니다. 투명 블락. 그러니까 먼저 투명 블락을 먼저 만든 다음에 다시 십 층짜리 십육 번 블락을 만들겠다는 뜻이에요. 그럼 아까와의 차이점이 뭐냐? 일로 들어가서 구멍을 퐁퐁 뚫어주면 퐁퐁 뚫어주면 안에가 이렇게 비어 있다는 걸 알 수 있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원리가 어떻게 된 거겠어요, 여러분? 안에 지금 비어 있는 거지만 사실은 투명 블락이라고 생각해도 괜찮겠죠. 그러니까 안에 먼저 만들고 바깥에다가 덧입힌 거예요. 선생님, 그럼 이거 줄을 바꾸면 안 되나요? 자, 줄을 바꾸면 안 되는 것이 코딩이 우리가 요 블락 begin 엑스와이제트 작동 원리가 조건을 만족하는 해집합에다가 블락을 먼저 쌓아놨기 때문에 이때는 안에가 꽉 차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조건을 만족하는 거에다가 십육 번 이 황금 돌멩이로 먼저 채워놨기 때문에 투명 블락을 더 입혀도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안에를 비운다던가 뭐 아니면 여러 가지 앞으로 코딩을 하실 때 먼저 어떤 블락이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고 어, 순서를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알고리즘이 작동하는 순서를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를 읽어보시면서 한번 이해를 해보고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제 정직구원 중에 원으로도 만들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과제 일 번을 피라미드를 크게 만들어서 안에 공간이 있도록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지금은 십 층, 지금은 뭐 좀 작게 만들었지만 여러분들이 십오 층 이상으로 만들어서 한번 제출해 보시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피라미드랑 원뿔이랑 겹치면 안 되니까 요렇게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좌표를 적당히 떨어뜨려야겠어요. 뭐 예를 들어 여기 요쯤 해서 뭐 삼십 콤마 뭐 이십오 이런 데도 하나 해놓고, 어떤 사람은 삼, 사분면에도 만들더라고. 어, 마이너스 이십 콤마 뭐 요쯤, 뭐 사, 사분면도 좋죠. 뭐 시-, 뭐 사십 콤마 마이너스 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문제는 터틀크래프트가 플러스 육십사와 마이너스 육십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 어, 벗어나지 않게 좀 잘 해주시고요. 또 혹시 내가 복습할 겸 do it 명령어를 하고 싶다 싶으면 이제 요 안에 뚫고 들어가면 요렇게 피라미드 공간이 비어 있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do it 명령을 해야 되는데, 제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거북이가 여기 서 있어요, 여러분. 여기 서 있으니까 do it 명령을 하면 여기서 막 이제 혼자 막 이상한 짓 하겠죠? 그러니까 go to로 저기 십 콤마 십으로 이동시켜 놓은 다음에 하시는 게 좋겠어요. 자, 근데 조심해야 될 게, 할 때는 go, do it 명령어는 begin 엑스와이제트 위에다라 그랬어요, 선생님이. 십 콤마 십 콤마 일로 이동한 다음에 do it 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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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유 유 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안 하기로 했죠? 여기다가 오에스 여기다가 사 유 해서 뭐 치환이나 꺽쇠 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실행하면 얘가 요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뭔가 만들어 놨죠. 이렇게 피라미드 안에. 나중에 요 안에다가 뭐, 뭐 무덤도 만들 수 있고 계단도 만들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과제 일 번을 해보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응용 버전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자, 여러분들 우리 수업의 공식 명칭을 기억하고 계세요? 우리 수업 공식 명칭이 코딩 수학으로 만드는 코딩 나라예요. 그러니까 코딩을 해서 어떤 창의적인 나라를 만들 건데, 그거를 그냥 노가다로 만드는 게 아니라 첫 시간에 선생님이 말씀드렸죠? 코딩 수학으로 만드는 거예요. 수학적 표현이 담긴 코드를 통해서 컴퓨터의 오토메이션, 그러니까 자동화 능력과 합쳐서 우리가 아주 수학의 창, 수학의 어떤 추상화 능력과 합쳐서 엄청나게 파워풀한 그 어떤 수식이나 코드를 통해서 창의 작품을 만들어 볼 건데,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정직구원을 통해서 지금 연습할 때 과제 하나 뗄랭 끝내는 걸로 만족하시면은 후반부에 우리가 칠, 팔 차 시에 어, 창의 작품을 표현할 건데 그때 아무것도 못해요. 배운 것만 가지고 꼴랑꼴랑 해가지고는 쉽지가 않다 이거죠. 그래서 후반부에 가면 선생님이 이 정직구원 명령어를 수학식이나 어떤 수학 조건으로 바꿔줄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수학적인지 다시 우리가 보게 될 건데, 그러려면 주변에 있는 미리 최종 작품을 만들기 전에 여러분들이 주변에 있는 사물들을 자꾸 표현해 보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 중에 하나적인 예가 이걸 만들라는 얘기가 아니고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clears throat> 우리가 한번 볼게요. 어, 명령어를 먼저 봅시다. 구인데 삼십 콤마 삼십에다가 어, Z값이 십오예요. 그러니까 구명령어는 Z좌표를 신경 써야 된다 했죠? 삼십 콤마 삼십 콤마 십오. 원 명령이면 삼십 콤마 삼십에서 십오 층부터 이런 뜻이라고 했죠? 어쨌든 삼십 콤마 삼십 콤마 십오라는 좌표에서 반지름이 십삼인 구를 하니까 공중에 살짝 떠 있어요. 그런데 십오보다 작은 쪽만 만드니까 상상을 해볼까요, 우리? 구가 이렇게 있는데 중심이 삼십, 삼십, 십오인데 십오 층보다 아래쪽으로 만들어봐라 라고 얘기했으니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근데 눈치챈 사람도 있겠지만 선생님이 반지름의 길이를 십삼으로만 딱 한 이유가 있겠어요. 밑에 거는 십오인데 무슨 뜻일까요? 더 작은 걸 먼저 만들고 바깥에다가 똑같은 위치에 씌우는 거니까 하나는 영 번이요, 하나는 이 번이니까 아마도 비어있는 바구니 모양이 나오겠다 해죠. 요렇게. 그쵸? 여러분들 요거 뒤집으면 약간 바가지 엎어놓은 모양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돔이 있잖아요. 여러분 돔. 그 건축물 중에 이렇게 생긴 성당 같은데 뭐 그런 모양이 될 수도 있죠. 그러면은 벌써 뚜껑 만들었으니까 원 명령어를 통해서 요렇게 가지고 음, 원기둥 딱 세우면 모양이 만들어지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요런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다 이거예요. 한번 해보죠. 요걸 끌고다가 일단 다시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여놓고 여러분들 이제 좌표 보고 싶으면 여기다 세미콜론 주면 돼요. 자, 이건데 이번에는 이거를 십오보다 큰 거를 잡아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슬슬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 있으면 벌써 사월도 다 지나가니까 이렇게 뭔가 오 이렇게 돼 있죠. 이 상황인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원기둥 같은 거를 요 밑에다가 이제 추가해 보는 거죠. 집합, 이제 원기둥을 쓸 건데 중심이 삼십, 삼십이고 일 층부터 시작하자라고 얘기해주고, 반지름은 똑같이 십삼으로 하나 만들어주고 십오로 하나 만들어서 안에가 이렇게 비어있는 거랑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잡아서 요 뒤에 거 여기다 붙여주고 여기도 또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음, 타이핑 쳐도 좋습니다. 해서 여러분들이 점점 머리를 쓰시면서 어떤 조형물들을 만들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아이고 그렇죠. 아, 얘를 일 층부터 너무 높게 <laughs> 만들었죠, 선생님이. 음. Z 조건이 필요하죠. 십오 층부터 하면 안 되겠죠? 십, 십오 층보다 아래로 해야죠. 아래로. 어, 바보 같은 짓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선생님이 초반부터 식을 알려줄 수도 있겠지만 계속해서 도구를 먼저 준 것은 여러분이 어, 도구를 가지고 먼저 여러분들이 원하는 도구들을 만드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선생님이 좀 일부러 여러분들에게 부등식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음, 여기를 하나를 좀 차이가 나게 한 건데, 나무를 뚫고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아, 왜 이렇게 안 되죠? 음, 비켜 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아, 안에서 보면은 천장이 이렇게 된 대로 나오고, 여기 하나가 왜 차이 났을까요, 여러분? 우리 다 알죠? 여기 보면 지금 부등식이 어, 여기 등호가 없어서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요 등호에 대해서도 이따가 얘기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생각하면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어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제 미리미리 하나씩 하나씩 생각날 때마다 어, 이거 어떻게 하면 좀 좋을까? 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의 주변 사물로부터 이걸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다가 이제 물을 담아 보재요. 그러면 이제 물을 담아 본다는 얘기가 뭐냐면 아이템을 바꿔서 빈 그릇 말고 우리가 물이 담긴 모양을 해볼 건데, 자, 선생님이 지금 요거 긁어다가 그대로 실행시키면 아무것도 안 나와요. 이렇게. 왜 그러냐면 주석이죠. 선생님이 작대기 두 개 쓰고 얘기하는 건 주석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begin 엑스와이제트 하고 어, 주석을 풀어준 다음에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 한 번만 다시 설명하고 바로 또 넘어가 볼게요. 다음 게 조금 어려우니까. 그래서 이렇게 물이 담긴 모양이 됐어요. 물론 물이 넘치기 직전이니까 어, Z좌표를 좀 수정하면 물이 이제 안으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여기 다시 한번 먼저 오 번 오션이죠. 물로 먼저 반지름 십삼짜리 조금 더 작은 반구를 만들고 바깥에 입힌 거예요. 만약에 또 역시 오 번 블락을 먼저 만들면 이상해지겠죠. 물이 그냥 공중에 떠 있는 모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정직구원을 조금 복습해봤고 피라미드 알고리즘 봤고요. 피라미드의 속을 비우려면 알고리즘 순서를 좀 봐줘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 미래 작품을 위해서 지금부터 어떻게 한다고요? 어, 미리미리 조금씩 조금씩 시간 나실 때마다 내가 표현하고 싶은 사물들을 연습해보는 그게 필요해요. 자, 아래 코드를 보겠습니다. 조금 난이도를 높여봤어요, 선생님이. 자, 요걸 한번 실행시켜 볼 건데 요건 조금 난이도가 높으니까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수학에서 어떤 계수와 관련이 된 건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창의 작품 만들 때, 어, 이, 이 오늘 요 수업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해가 잘 안 되면 지금 여기 스페이스바를 하거나 뭐 해서 멈췄다가 잘 읽어보시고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이 각각 네 가지를 만들었는데, 어? 선생님, 나 이거 피라미드 배웠는데 이 피라미드는 왜 이렇게 우뚝 솟았어? 나 원뿔 배웠는데 이거 무슨 완전 높이 솟았네? 이거는 뭐야? 왜 이렇게 옆 안으로 이렇게 너무 완만하게 누웠지? 이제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코드를 볼까요? 마이너스 이십, 이십에다가는 십오 마이너스 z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 놈이죠, 요 놈, 요 놈, 요 놈, 요 놈. 그죠? 마이너스 이십, 여기 x좌표 마이너스 이십이고 y좌표 이십 해서 십오 층짜리 피라미드를 했는데 어, 우리가 잘 만들어진 걸 볼 수 있고요. 옆에 잠깐 볼까요? 여기 아래, 아래 코드를 볼게요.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십인데 십오 마이너스, 어 선생님 z가 아니라 이 요 요 요 요 별표가 곱하기란 뜻이에요, 여러분. 쉬프트 팔 번에 있는 곱하기란 뜻이에요, 수학에서. 그러니까 우리 이제트라고 할 수 있지만 이제 문자를 쓸 때는 이렇게 이 별표를 줘야 돼요. 그래서 십오 마이너스 이제트를 했다 이거죠. 그랬더니 이십, 이십이 어딨죠, 여러분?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여기 있잖아요, 여기. 어? 분명히 z에다가 두 배를 줬는데 가파라진 게 아니고 완만해져 버렸어요. 어, 내 생각에는 이제트니까 저렇게 삐죽해져야지 정상일 것 같은데 이렇게 삐죽해질 줄 알았거든. 근데 이렇게 누워버렸단 말이죠. 이렇게 누워버렸어. 자, 이제 왜 그런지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여기 선생님이 노가다를 써서 엄청나게 길게 써놨어요. 해볼게요. 일 층에서는 자, 식을 보면서 하셔야 돼요, 여러분. 자, 일 층에선 Z좌표가 일일 때는 십오 마이너스 이제트니까 이씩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층일 때는 이를 빼고 이 층일 때는 이 곱하기 이인 사를 빼고 삼 층일 때는 이 곱하기 삼인 육을 빼고 이런 식으로 이, 사, 육, 팔, 십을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빠져나가는, 잘 들으셔야 됩니다. 빠져나가는 양이 어때요, 여러분? 빠져나가는 양이 가팔라요. 그러니까 점점 많이씩 빠져나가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일 층에는 뭐 예를 들어서 일 층에는 좌우로 열네 개씩, 괜찮죠? 가운데 거 하나랑 좌우로 열네 개씩이니까 이십구 개예요. 근데 이 층에는 확 많이 빠져나가서 좌우로 열세 개씩이 아니라 저 십, 십오 마이너스 이 곱하기니까 십일이잖아요. 열한 개씩. 그래서 확 확 확 확 빠져나가니까 더 높은 층에 가기도 전에 빠져나갈 게 얼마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하면 십오 마이너스 이제트에서 여러분이 예, 예를 들어 z에다 칠만 넣어봅시다. 칠. 칠 층만 가도 벌써 이, 이 곱하기 칠을 뺐으니까 하나밖에 안 남죠. 그래서 꼭대기 대가리에는, 꼭대기 머리에는 여기 가운데로부터 좌우로 하나, 여기 하나, 요렇게 하나씩 늘어난 모양인 요렇게 하나밖에 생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이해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조금씩 조금씩 빠져야 더 높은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여기 Z가 팔이면 어떻게 돼요? 팔 층은 십오 마이너스 팔이 십육이니까 여러분 십육이니까 어떻게 돼요? 반지름이 없죠. 마이너스 일인 반지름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지난 시간에 어떤 학생들이 십오 층짜리 피라미드를 만들고 굳이 옆에다가 Z가 이십보다 작다, 십오보다 작다 이런 말을 썼는데 쓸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럼 삼 번은 반대로 어떻게 이해를 하는지 볼까요? 영 점 오 제트래요, 여러분. 그러면 일 층이라고 해봐야 영 점 오밖에 안 빠지고 이 층은 되어야 일이 빠지고, 그죠? 사 층은 되어야 이가 빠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빠져나가는 높이가 천천히 빠져나가니까 최종적으로 십오를 날려버리려면 삼십은 줘야 돼요. 삼십. 그러니까 삼십 층까지 가는 동안 어, 조금씩 조금씩 빠지면서 가니까 쫙 높은 모양이 됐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지금 이게 만약에 터틀 크래프트가 어, 정수좌표계가 아니면 이거를 만약에 여러분 어, continue, 그러니까 연속적으로 표현하면 요렇게 된다. 요렇게. 실제로는 요렇게 되는 게 맞아요. 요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사각뿔도 원래 어떻게 생겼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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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생겼죠. 정확히 영 점 몇, 영 점, 여기서, 여기서 여기 올라가는데 영 점 몇 줄고 영 점 몇 줄고 영 점 몇 줄고 영 점 몇 줄고 해서 뚜루루루루 해서 다 나와야지 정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나중에 이제 수학으로 바꾸고 연속적인 그림을 그려주는 어, 어떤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정말로 이렇게 피라미드 모양이 나올 거죠. 원을 봤더니 여기 영 점 삼을 주니까, 어, 영 점 삼을 주니까 더 조금씩 빠지겠죠, 여러분. 더 조금씩. 그죠? 그러니까 더 조금씩 빠지기 때문에 더 높아졌다는 얘기를 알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여기서 한번 볼게요. 지금 이 말을 잘 들으셔야 돼요. begin 엑스와이제트 하고 집합 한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 잠깐만요. 집합 일, 원으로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십, 마이, 마이너스 이십에다 주고 그냥 일, 사 번, 이, 사 번만 할까요? 마이너스 이십, 이십에다 준 다음에 일 층부터 시작해서 음, 여기를 이 곱하기 Z로, Z로 주겠어요. 이렇게. 괜찮죠? 자, 그런 다음에 너무 높으면 재미없으니까 삼십 층 밑으로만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죠. <clears throat> 아, and and를 안 썼죠? 여기 and and 집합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딱 쓰고, 우리가 그러니까 선생님이 오늘 하고 싶은 얘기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됐어요. 요렇게.
근데 이 곱하기 Z죠. 그러니까 두 배를 줬더니 반지름의 길이가 파바바바바바바박 늘어나니까 확장 속도가 빠르죠. 그러니까 확장 속도가 빠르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더 빨리 퍼져요. 더 빨리 퍼지니까 완만하다라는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는데 더 빨리 퍼지는 모양이에요. 층 단위로 볼 때요. 괜찮겠죠? 근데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영 점 오 곱하기 Z를 한번 해보겠어요. 그러면은 좀 더 천천히 퍼지죠. 이렇게. 그런데 오히려 가파라 보이는 모양이 있겠죠. 이렇게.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니까 여러분들이 이 모양을 자세히 연구해 보시면서 대충 어떤 개형이 그려지겠거니 라는 것을 우리가 수학적으로 생각하면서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냥 뭐 여기다가 대충 어, 어떻게 하고 싶은데 곱해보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큰 숫자를 곱해야 돼, 작은 숫자를 곱해야 돼, 이거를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층이 올라가면서, 자, 층이 올라가면서 조금씩 더해지게 해야지 이렇게 뾰족한 모양이 될 테고, 층이 올라가면서 팍팍 늘어나게 하면 완전 완만한 모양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뭐 사, 너무 크거든요. 사실 실제로 여러분 사라는 계수는 엄청나게 큰 계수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고 벌써 어, 난리가 난 거죠. 이거 이거 이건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거 봐요. 벌써 <laughs> 너무 많이 올라간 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계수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어, 요 밑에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피라미드나 원뿔들을 조작해서 뾰족하게 하나 완만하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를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아까 요렇게, 잠깐만요. 요걸 실행했었나요? 요 밑에 거 볼게요. 다시 한 번만 실행해 봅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수를 잘 조절해서 뭐 피라미드를 뒤집어도 좋고 원래 모양으로 해도 좋고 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조작을 좀 해보시고, 조작이 된 걸 가지고 뭐 선생님 나는 이거 가지고 지붕을 만들 거예요. 뭐 난 이거 가지고 트리를 만들 거예요. 아니면 나는 요만큼만 잘라 가지고 로켓에 어떤 불 나오는 구멍 모양 있죠. 여기 여기 이렇게 그걸 만들 거예요 라고 한다는 둥, 뭐, 뭐 무덤을 만들 거야 한다는 둥 해서 여러분들이 과제 이 번을 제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평상시보다 강의가 좀 길었죠. 복습 한번 했고, 그 다음에 여러분 오늘 계수가 좀 어렵거든요. 삼 다시 일 차시 천천히 복습하시고 제출하신 다음에 삼 다시 이 차시부터 조금 본격적으로 어려워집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수고하시고 힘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 다시 이 차시 다음으로 바로 넘어와 주세요.